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요한복음 제4강 경계를 허무는 사랑, 말씀으로 살아난 생명이라는 주제와 찾아오시는 메시아, 응답하는 믿음의 역사라는 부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 어떤 방식으로 생명을 주시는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한 사람은 사회적으로 가장 낮은 위치에 있던 사마리아 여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왕의 신하, 높은 신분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두 사람을 나란히 놓고 믿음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장의 구조를 보시면 4장 1절에서 42절까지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이고, 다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사건입니다. 겉으로 보면 전혀 다른 이야기 같지만 요한은 이 두 사건을 통해 말씀을 믿는 믿음이 생명을 낳는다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로 가신 예수님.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일부러 피해 다녔습니다. 민족적으로, 종교적으로 섞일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가셔야 하겠는지라. 이것은 지리적 필요가 아니라 구원의 필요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일부러 그 경계를 넘으신 것입니다. 사마리아는 피해야 할 땅이 아니라 가야 할 땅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위해 반드시 가야 할 그런 땅이었던 것입니다. 사마리아로 가셔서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는데, 중동의 한낮에는 우물을 가장 피하고 싶은 시간대입니다. 근데 그런 가장 피하고 싶은 시간대를 이용해서 많은 사람은 그 시간대를 피하고 싶은데 한 여인은 혼자 우물을 뜨러 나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에게 물을 좀 달라.
그런데 이 짧은 한마디의 대화가 단절된 인생의 대화를 여는 첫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 예수님은 먼저 다가가셔서 말씀을 건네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먼저 말씀하시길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우물가의 여인처럼 우리에게 먼저 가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길 그런 원하시는 예수님이라는 걸 알기 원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생수의 약속을 주십니다. 이 세상의 물은 마셔도 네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네가 목말라서 이 샘에 나왔지만 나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그런 생수를 너에게 줄 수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즉 갈증의 방향을 바꿔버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면서 그 숨겨진 그 여인의 그 갈증을 드러내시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 여인이 이렇게 답변합니다. 저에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에게는 남편 다섯이 있었다. 그러나 또 지금 남편 하나 있는데 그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다. 이렇게 그 여인의 과거를 탁 알아맞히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이 그 여인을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기 위한 것이고 폭로가 아니라 자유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를 들추어내기보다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참된 믿음은 진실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그 여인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 여인의 갈증, 그 갈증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에게 참된 예배를 설명하시는데, 우리는 이 사마리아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는 장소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때가 올 것이다. 하나님 앞에 예배는 장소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것이다. 이것을 사마리아 여인에게 알려줍니다. 참된 예배는 어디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누구를 향해 드리느냐, 이것에 달려있다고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그 여자가 예수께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거랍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겁니다. 예수께서 바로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가 바로 그다. 내가 바로 메시아다. 자기 정체성을 그 여인에게 확실히 드러내십니다. 즉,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가장 낮은 위치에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의 분명한 자기 계시가 주어집니다. 그러자 그 여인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내려가서 와서 보라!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자기가 그동안 자기의 수치심도 잊어버리고 마을로 내려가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런 여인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모든 소유를 내려놓고 증인이 됩니다. 즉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을 만나서 영생에 이르는 샘물, 그 샘물을 받는 사람들은 인생의 갈증이 해결됩니다. 해결되면서 이제는 증인으로 바뀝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 그런 저와 사마리아 여인처럼 이렇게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다음 장면은 가버나움에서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들었는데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만나러 온 장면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때 왕의 신하는 높은 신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높은 신분을 가진 아버지에게 절박한 일이 벌어져 있습니다. 가버나움이라는 곳에서 그 아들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로 나옵니다.
즉 신분은 달라도 절박함, 사마리아 여인과 왕의 신하의 아들의 그 절박함은 같다는 것을 여기에서 요한 사도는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께서 왕의 신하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돌아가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들이 살아있는지 보지 못했지만, 병이 낫는지 보지 못했지만 믿고 돌아갑니다. 이것을 요한은 여기서 강조합니다. 근데 내려가는 도중에 이 왕의 신하가 종들을 만납니다. 그 집안의 종들이 아이가 살아있다고 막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낫게 된 때가 언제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제 오후 1시에 낫게 됐는데 그때를 살펴보니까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 것이다. 바로 그 말씀하신 시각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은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여기서 요한 사도가 예로 얘기하는 것은 기적은 나중에 확인되었지만 믿음, 먼저 이 왕의 신하가 믿고 출발했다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것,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아들도 치유받고 온 가족이 구원받는 기쁜 기쁜 일을 경험했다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기 위해서 왕의 신하의 아들과 사마리아 여인을 비교한 것입니다. 왕의 신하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구원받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4장의 전체 구조를 보면은 두 가지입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왕의 신하를 비교하는 겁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낮은 신분이었고 왕의 신하는 높은 신분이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과거에 상처들이 많았어요. 왕의 신하는 현재 위기에 있습니다. 즉 마음이 가난해졌다. 두 사람 다 마음이 가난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은 직접 만나서 대화를 통해서 영생에 이르는 샘물을 즉각적으로 받습니다. 즉각적으로 받아서 증인으로 변화되어 마을을 변화시키는 증인으로 바뀝니다. 다음에 믿음. 왕의 신하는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해서 본인의 자녀도 고치고 가정도 모두 구원받는 이런 두 높은 신분과 낮은 신분을 비교하는데 요한 사도는 여기에서 공통점이 뭐냐 얘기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마리아 여인 왕의 신하처럼 이 영상을 계속 보고 요한복음을 읽고 또 읽고 성경을 읽고 또 읽고 할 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고 했기 때문에 이때 생명을 얻는 믿음이 들어오는 겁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면 내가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으로 들어오셔서 생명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이런 축복을 받는 저와 시청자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 결론은 요한복음 4장의 결론은 예수님은 경계를 넘으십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의 경계를 넘으시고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를 넘으셔서 모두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공허한 사람, 이런 갈증을 채워주시기를 원하고 아픈 사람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면 생명이 주어집니다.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는 것을 요한 사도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자, 예수님의 말씀을 읽는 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자, 그자에게 영생이 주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사마리아 여인, 왕의 신하의 그 가정에만 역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지금도 역사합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생명이 역사합니다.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구원받는 것입니다. 그런 행복, 사마리아 여인과 왕의 신하의 집안에 임한 그런 행복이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 저와 시청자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요한복음 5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판단하기는 같이 전도에 동참하여 하늘의 상을 받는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전도도 하고 하늘의 상을 받는 그런 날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